자, 로베이터는 이렇게 앞쪽으로 도는 겁니다. 이렇게 앞쪽으로, 이렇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이렇게 도는 겁니다. 아, 시계 방향으로 따지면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겠네요. 앞으로 이렇게. 자, 여기에 이게 약 한 일 단? 일 단이면 여기는 한 삼백 평 되거든요. 삼백 평에 지금 뻘흙을 십오 돈으로 네 차를 받았습니다. 네 차 받아가지고 삼십 년대 뻘인데, 문제는 돌멩이가 무지하게 많다는 거. 그리고 이게 흙이 이렇게 완전히 딱딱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해서는 안 되고 포크레인으로 한번 다 뒤집었습니다, 이거를. 지금 이쪽에는 로베이터 친대, 로타리 친대고, 여기는 포크레인으로 한번 다 뒤집어 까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로타리를 치고 있는데, 치고 나니까 약간 뭐 이렇게 덩어리 조금 진 거 있는데 이건 말려서 치면은 뭐 이상 없겠습니다. 근데 이게 한 삼십 년 돼 가지고 뻘, 뻘이 영양분은 많을 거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치고 십자로 한번 더 치겠습니다. 거기에 무슨 바위 같은 것도 들어있고, 아무튼 내일 오십 차 더 온다는데 어디다 받을지 고민입니다 지금. 자, 이상입니다.